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고양이 영상은 보통 제가 일주일에 1, 2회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2년 전쯤에 포획해서 중성화를 했던 길고양이를 만나러 왔습니다. 마침 근처를 지나던 길이라 차를 돌려서 잠깐 잘 살고 있는지 한번 보러 왔는데 이곳은 흔히 시골 길고양이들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번식을 많이 하는데 이 동네 고양이 반이 이 친구 애기라서 예전에 포획해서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 TNR에 참여했던 고양이입니다. 중성화 수술 후 다시 안전한 곳에 풀어줬는데 여전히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귀여움을 받고 있습니다. 거의 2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저를 알아보는 걸까요? 애교를 부리네요. 이름은 나비라고 하는데 고양이의 경우 중성화하면 애교가 많아지고 살이 찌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비는 살은 안 쪘지만 애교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포획할 때만 해도 꽤 사나웠던 고양이 중에 하나입니다. 길고양이를 중성화하면 귀 한쪽을 이렇게 조금 잘라서 중성화했다는 표시를 남기게 됩니다. 더 이상 이제 번식을 하지 않게 되는 셈인데 이곳은 시골이라 고양이들이 좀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농가에서 밥을 얻어먹고 살고 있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아마 가끔 다니시다 보면 이렇게 한쪽 귀가 끝이 살짝 잘린 고양이들을 보게 되는데 TNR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성화한 고양이들은 애교가 늘어나고 사람한테 접근하는 경우가 있어서 아마 고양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놀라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은 TNR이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길고양이를 포획해서 중성화 수술을 한 후에 원래 자리에 다시 풀어서 고양이 번식력을 낮추고 장기적으로는 고양이 개체를 줄이는 사업이기도 합니다. 또 번식기 동안 들리는 고양이 울음소리를 사라지게 해서 길고양이로 인한 시민의 불편도 덜어주는 사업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